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첫째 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케이비금융그룹이 지난달 삼십 일 저소득층 청소년에게 음악 교육을 지원하기 위한 케이비청소년음악대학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케이비청소년음악대학은 이화여대와 조선대 등 지역별 음악대학과 협력해 저소득층 청소년에게 체계적인 음악 교육을 지원함으로써 예술적 잠재력을 키우고 자아실현의 기회를 제공하는 문화예술활동 프로그램입니다. 케이비금융그룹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음악적 재능을 키우고 있는 청소년 백여 명을 선발했으며 다음 달 학교별 개강식을 시작으로 일대일 레슨과 이론교육, 연주회 등의 커리큘럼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온라인 서비스 경쟁력 강화를 위해 KB국민은행 홈페이지가 오늘 개편됐습니다. 메인 화면 상단에는 케이비카드와 추천 상품관, 골든라이프 뱅킹 등 주요 메뉴를 추가했으며 빠른 메뉴 기능을 강화해 고객이 좀 더 편리하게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추천 상품관을 통해 고객이 좀 더 쉽게 상품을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했으며 기존의 단순한 통계 정보만 제공했던 개인화 페이지에서는 보안 등급과 신청 가능 대출 정보 등 고객별 맞춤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힐링 플레이스를 신설해 문화 공연 예매와 골프장 예약 등 비금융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지난 이십오 일 일본 정책금융공고와 일본계 한국 투자기업을 대상으로 공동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일본 정책금융공고는 일본 정부가 전액 출자한 일본 내 대표적인 정책금융기관으로 지난 삼월 케이비국민은행은 국내은행 최초로 단독 협약을 맺고 금융보증신용장을 통한 중장기 기업 자금을 저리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일본 정책금융공고의 스탠바이 크레딧 제도와 케이비국민은행의 협약대출 상품에 대한 설명 등으로 진행됐으며 일본계 한국 투자기업 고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지루한 장마와 찌는 듯한 무더위는 여전하지만 어느덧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추가 다음 주로 다가왔습니다. 부지런히 흘러가는 시간 속에 후회가 남지 않도록 남아있는 여름을 더욱 즐거운 기억들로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케이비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